안녕하십니까. 다원교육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오경은 강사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너무 대견하네요. 저는 학생 때 맨날 어머니만 보냈지 <laughs> 제가 갈 생각은 못했는데 너무 대견합니다. 네, 저는 은광여고 대치동에 있는 여고를 졸업해서 이제 대치동에서도 여고를 맡고 있고 또 이 목동에서도 진명여고 목동고를 같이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국어 전문가, 내신 전문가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목동고 1학년은 지금 일요일 저녁 시간으로 배치가 되었는데요. 이 외에도 진명여고 1, 2학년, 강서고 1, 2학년을 맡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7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그 7회는 그냥 정규 수업이고요. 1회는 직보 수업입니다. 그래서 총 8회로 진행이 됩니다. 오늘 저는 목동고 1학년의 출제 경향, 그리고 영역별로 어떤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면 좋을지, 그리고 제 수업 관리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출제 경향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 같아요. 우선 세 가지 영역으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데요. 문법과 문학, 그리고 화작 매체 영역입니다. 우리 진명여고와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다르냐라고 어머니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진명여고는 독서 영역이 나오고 1등급이 2, 3등급을 맞는 게 굉장히 치열한 싸움인데요. 목동고는 독서 영역이 없어서 문법과 문학 영역으로만 약간 변별력을 주다 보니까 1등급이 엄청 어렵습니다. 그래서 1등급을 맞기가 어려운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작과 매체는 2021년도부터 이제 2학기부터 도입이 되었는데요. 이제 교육과정이 개편이 되면서 그 전까지는 문법과 문학으로만 수업을 하시다가 화작과 매체 영역도 이제 시험 범위로 내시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 부분을 우리 학생들이 간과하기가 쉬운데 좀 이따 제가 지문을 보여드릴 텐데요. 엄청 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좀 연습을 해놔야 합니다. 자, 일단은 이런 이 세 가지 영역이 어디서 출제가 되느냐? 다 교과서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다른 학교들이랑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교과서를 이제 목동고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유일하게 신사고 교과서를 사용을 합니다. 다른 학교들은 거의 대부분 미래엔 교과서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제 신사고라는 교과서를 선택을 하셔서 거의 이 부분에서만 시험 범위를 내시고요. 좀 이따 제가 목차로 보여드리겠지만 그 교과서를 미리 한 달 동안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교과서만 열심히 봐도 1등급은 충분히 맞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1학기 중간고사부터 제가 좀 체크를 해봤어요. 1학기 중간고사는 이렇게 두 가지 파트에서 나왔는데요. 이게 문학과 또 작문 영역이었습니다. 작문 영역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 현대문학이 주가 돼서 시험 범위가 많이 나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시험 범위가 엄청 적은 편입니다. 진명여고의 3분의 1 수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더 꼼꼼하게 공부하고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기 때문에 1등급 또 100점이 어렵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 봐주시면 이거는 이제 1학기 기말고사입니다. 1학기 기말고사는 여기 보시면 엄청 한눈에 보기에도 차이가 많이 나죠. 아까 1학기 중간고사에 비해서 여기는 모든 영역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화작, 언매, 그다음 뭐 고전까지 나와 있죠. 고전 그리고 문법까지 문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1학기 중간에 비해서 1학기 기말이 엄청나게 시험 범위도 많았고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내신 대비할 때 엄청 어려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1학기 기말고사에 작년에도 아야 너희 너무 힘들겠다고 다른 과목이 다 이제 이렇게 시험 범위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목동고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시험 범위가 엄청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봐주시면 다시 2학기 중간고사에는 시험 범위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여기 봐주시면 문법 영역이 나왔고요. 현대문학 그리고 고전문학 이렇게 좀 골고루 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2학기 기말고사에는 시험 범위가 많아지죠. 그래서 네 가지 영역에서 시험 범위를 내셨는데요. 문법에서 두 가지 영역에서 시험 범위 주제로 내셨고요. 화법 그리고 현대문학까지 시험 범위를 이렇게 많이 내셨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1학기 중간부터 2학기 기말까지 항상 문학은 시험 범위가 들어가고요. 현대문학이 처음부터 들어가고 고전문학은 뒤로 갈수록 많아진다. 그 비중이 좀 커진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법 영역은 이제 1학기 기말고사부터 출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문법 영역이 우리 친구들이 또 1등급을 가르는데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문법 영역을 열심히 공부해야 하고요. 1학기 중간고사에 그러려면 100점을 맞아놔야 이제 1학기 기말고사까지 연결이 되면서 우리 친구들이 A등급을 맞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화법 작문 영역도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내용을 잘 받아 적었다가 이제 외부 지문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도록 학교 선생님께서 약간 여고 아이들이다 보니까 일부러 약간 흘려주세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중간에 갑자기 뭐 이번에 2학년 3월 모의고사 내려고 뭐 이런 식으로 막 말을 하세요. 그러면 학생들이 처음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들었다가 이제 나중에 수업 시간에 와서 저한테 선생님 뭐 나온다는데요? 그리고 내가 뭔데 뭔데 하면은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부러 선생님들이 그걸 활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수업을 열심히 듣게 하려고 그런 포인트를 좀 주신다는 거 좀 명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문법 영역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문법 영역은 일단 제가 목동고 1학년의 국어 문법 어떻게 대비하냐, 기출 분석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기출이 수능 또 모의고사 기출입니다. 진명여고는 뭐 다른 자기네 학교 기출을 계속 변형한다면 목동고는 이제 고3 모의고사 기출을 변형합니다. 그래서 고1부터 고3이라고 써놨지만 사실은 고3 거의 그 수준에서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여기 봐주시면요. 고3 모의고사 심지어 이거는 뭐 평가원 문제도 아니고 교육청 문제잖아요. 근데 이 교육청 문제를 우리 학교 선생님들께서 그대로 변형을 하셔서 이번 2학기 중간고사에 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조금만 모의고사 문제 또 수능형 문제를 많이 풀어본다면 이 부분은 좀 우리 친구들이 익숙하게 풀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수능 문제도 여지없이 여기 똑같이 변형을 하고 있죠. 그래서 보기 문제 같은 것들을 우리가 잘 익혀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항상 이거 수능에서 오답률 5위 안에 들었던 문제거든요. 근데 이런 문제를 우리 학교 선생님들께서 그냥 뭐 난이도 조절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잘하기 때문에 목동고 친구들의 수준을 아시고 이제 항상 제일 어렵게 내시는데도 우리 친구들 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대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고3 모의고사인데요. 이거는 좀 특징적이었던 게 이제 그대로 변형하시지 않았고요. 이때는 약간만 변형해서 아예 다른 단원으로 문제를 내셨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관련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면 풀어볼수록 우리 친구들이 이런 거를 시험장에 딱 들어가서 봤을 때 훨씬 익숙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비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는 일단은 단답형, 뭐 빈칸 문제 이런 것들을 풀어주고요. 다음으로 수능형 문제를 풉니다. 이 수능 모의고사 기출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나 목동고는 제가 좀 집중해서 정말 2회차에 걸쳐서 문제를 많이 주는 편이고요. 200문제 가까이 제가 수록을 해서 제가 직접 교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EBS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역대 뭐 2015년까지 제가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런 부분에도 익숙해질 수 있도록 훈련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내신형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래서 목동고도 하지만 당연히 다른 학교, 뭐 진명, 강서 이런 학교들의 기출문제도 풀어보고 전국의 고등학교 기출을 풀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제가 실제로 2015년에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가져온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대비 훈련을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이 이거 수능 대비도 완벽히 되는 것 같다. 그냥 저 엄매 선택할래요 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내신 대비뿐만 아니라 수능 대비도 완벽하게 하는 수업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적중 사례인데 제가 거의 모든 선지를 정말 꼼꼼하게 많은 문제를 풀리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시험장에 갔을 때 처음 보는 선지는 없도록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식으로 모든 선지를 적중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문학 영역입니다. 문학 영역은 우리 친구들이 처음에는 목동고 문학 쉽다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 봐주시면 여기 내신형 문제와 수능형 문제의 결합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런 문제, 사실 화자는 마하연을 두 번 방문하였다. 자, 이거를 시험 시간에 딱 가서 지문을 다시 읽고 찾아서 푸는 학생들은 1등을 못 맞습니다. 이거는 미리 지문을 확실하게 이해한 친구, 또 확실하게 복습하고 암기한 친구들을 위해서 낸 문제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려운 한자어까지 써서 학교 선생님들께서 문제를 내신형으로 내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수능형 문제도 당연히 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수능형 문제는 보시면 우리가 수능형 문제라고 하면 그런 거예요. 보기에 새로운 지문을 주고 우리 친구들이 시험장에 가서 새로 읽어야 하는 그런 문제를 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도 사실 우리 친구들이 처음에는 당황할 수 있지만 저랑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아, 이거를 다 읽을 필요는 없구나. 지문처럼 꼼꼼하게 읽을 필요는 없고 보기에서도 정말 키포인트, 키워드가 있구나. 이거를 이제 파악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수능 대비도 당연히 대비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마찬가지로 수능형 문제 먼저 풀고 내신형 문제 푸는 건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독서라고 돼 있는데 문학입니다. 내용 확인 문제가 나온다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지문을 완벽하게 암기하고 가야 시간 절약을 할 수 있고요. 이 시간 절약이 왜 필요하냐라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여기 봐주시면 되게 깜짝 놀랄 거예요. 이게 그 2학기 중간고사 시험지인데요. 이게 문학은 아니고 화작 영역입니다. 근데 학교 선생님이 가르쳐준 내용이 아니고요. 새로운 이제 지문, 그러니까 모의고사 지문 아니면 새로운 기사문 이런 것들을 선생님께서 그대로 가져오십니다. 사실 이거는 적중을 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 친구들 문제를 많이 풀수록 좋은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제가 정말 극 일부만 가져왔지만 여기에 6배였습니다. 그러니까 3장이었어요. 이렇게 <laughs> 생긴 시험지가 3장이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그냥 이거는 포기하고 그냥 다른 문제 먼저 풀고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푸는 게 맞긴 한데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런 거 풀 때도 제가 직접 가르치는 학생이 시험지거든요. 여기 봐주시면 전체를 다 밑줄 치는 학생들이 있어요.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이렇게 제가 알려준 것처럼 이 친구는 정말 필요한 키포인트만 집어서 문제를 풀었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수능 대비, 모의고사 대비 당연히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좀 이런 부분에서 시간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까 나왔던 내용 확인 문제는 한 5초 만에 제가 풀라고 맨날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도 5초, 5, 4, 3, 2, 1 이렇게 세면서 우리 친구들한테 훈련을 시키거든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처음에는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진짜 5초 안에 풀어요. 그런 식으로 제가 훈련을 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읽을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나고 그러면 실수도 줄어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기 읽는 스킬을 가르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봐주시면 제가 이제 보기를 적중하기 좀 힘들다라고 했지만 워낙 많은 모의고사, 지문, 또 이렇게 수능 특강까지 제가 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봐주시면 그대로 적중했죠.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께서 약간 아, 이거는 절대 학원 선생님들이 못 맞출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부분도 저는 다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봐주시면 이게 예비 시행은요, 어머니들 수능 나오기 전에 이제 평가원에서 이제 자기들의 출제 경향을 바꾸면서 우리 이런 식으로 문제 낼 거야 하면서 이제 그냥 평가원이 배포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제가 이 부분을 뭔가 나올 것 같다 해서 친구들한테 보여줬는데 이게 그대로 보기에 나와서 우리 친구들이 너무 깜짝 놀랬다 이러면서 연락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되게 꼼꼼하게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자료만 주되 정말 꼼꼼하게 학교 선생님이 정말 내실 법한 문제. 제가 대치동에 여고였다 보니 정말 여고 선생님들의 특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남자 선생님들이 정말 꼼꼼하시고요. 정말 이거는 학원 선생님들이 모르겠지? 일부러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문제를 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이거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정말 꼼꼼하게 많은 문제, 좋은 질의 문제를 풀어봐야 합니다. 그래서 교재도 제가 직접 만들고 있고요. 수업 관리는 일단 제가 학원식 강의를 하지만 1대 다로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1대1 과외가 됐으면 좋겠다. 약간 과외가 부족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이런 관리는 1대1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5가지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첫 번째는 오답노트입니다. 우리 친구를 위한 오답노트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내 이름이 담겼다 하면서 되게 좋아해서 한 번 더 달라고 하고 시험 전날에도 이것만 보고 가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데요. 이게 그냥 우리 친구들이 틀린 문제를 제가 체크해 놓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걸 한 번 더 변형하고요. 또 우리 친구의 오답을 제가 체크해 놔서 이거 너 틀렸었어 이렇게 적어주고 또 마지막으로 코멘트까지 해줍니다. 이게 정말 힘든 작업이에요. 제가 조교 선생님을 약간 완벽주의라서 쓰지 않거든요. <laughs> 제가 아무리 많은 유혹이 있어도 제가 밤을 새는 한이 있더라도 어제도 5시에 잤어요. 그 정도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공부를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도 잘 알고 있는 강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코멘트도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접 모의고사인데요. 당연히 제가 직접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받으신 모의고사도 제가 직접 출제한, 저 혼자 출제했는데요. 이게 3일에 걸쳐서 출제를 한 부분인데 이거를 3개를 만들어서 제가 직접 이제 목동고의 변형, 또 자체 문제 이런 것들을 제작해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직전 보강 시간에 이걸 너무 좋아해서 1회만 푸니까 부족하다. 선생님, 아 진짜 한 번만 더 풀면 실수 안 할 수 있어요. 이러면서 2번, 3번까지 풀고 싶다고 해서 제가 3회에 걸쳐서 만들게 됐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주중 클리닉인데요. 이거는 다른 선생님께서 이제 조교 선생님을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직접 제가 발로 뛰어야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에게 직접 1대1로 질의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제가 너무 많은 질문을 받다 보니까 3시간이라는 클리닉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 2회로 늘렸는데 그 정도로 제가 진짜 늘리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 친구들이랑 1대1로 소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질문 채팅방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우리 친구들이 되게 좋아하는 부분인데 여기 봐주시면 밤 12시 11분이지만 제가 2분 만에 대답을 했죠. <laughs> 근데 거기 봐주시면 다른 데도 다 2분, 3분 만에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항상 이제 다른 알람은 다 꺼놓는데 이 친구들의 알람은 다 켜놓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한테 언제든지 정말 샤워를 하지 않는 <laughs> 이상은 항상 대답을 해주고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텍스트로 보내다 보니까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보내게 되고 실제로 어떤 친구는 이걸 보내다가 아, 선생님 해결됐어요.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텍스트로 한 번 더 보내면 기억에 대답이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시험장에서 실제로 선생님 카톡이 기억이 났어요. 그랬던 게 이제 기억이 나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 부분도 되게 좋아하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소견서는 학부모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사춘기의 학생들이다 보니까 어머니한테 잘 얘기 안 하잖아요. 저도 사춘기 때 이제 어머니가 학원 어땠냐 하면은 그냥 <laughs> 방문 닫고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그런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또 어머니들의 답답한 마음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테스트 점수도 당연히 보내드리고 있고, 우리 친구들의 1대1 소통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우리 친구들의 한계, 보완해야 될 부분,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한테도 실시간으로 공유를 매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친구들이 1등급을 맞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2등급밖에 못 맞습니다. 하지만 100점을 맞아야겠다라고 목표를 가지면 1등급을 충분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친구들 다 100점을 만들어 드릴 거고요. 실제로 작년에 제가 가르친 학생들이 국어는 무조건 1등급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1등급 또 100점을 목표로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